동행 묵상 첫째 해 7월 8일 열왕기상 11대 1 물결표 43분의 43절. 새한글 성경 열왕기상 11장. 솔로몬이 여호와에게서 마음을 돌리다. 솔로몬 임금은 수많은 외국 여자를 사랑했다. 파라오의 딸을 비롯해 모압 여자들, 암몬 여자들, 에돔 여자들, 시돈 여자들, 히타이트 여자들을 사랑했다. 여호와는 여러 민족을 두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그들 가운데 들어가지 말고 그들도 너희 가운데 들어오지 못하게 하여라. 그들은 반드시 너희 마음을 기울게 하여 자기네 신들을 따르게 할 것이다. 바로 그 민족들에게 솔로몬이 사랑에 빠져 딱 붙어버린 것이다. 47. 그에게는 높은 집안 출신의 아내 700명과 다른 아내 300명이 있었다. 그의 아내들이 그의 마음을 기울게 했다. 솔로몬이 늙음하게 들었을 때였다. 그의 여자들이 그의 마음을 기울게 하여 다른 신들을 따르게 했다. 그의 마음은 여호와 그의 하나님 앞에 한결같지 않았다. 그의 아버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않았던 것이다. 솔로몬은 아슈타르테, 곧 시돈 사람들의 신을 뒤따라갔다. 밀곰, 곧 암몬 사람들의 밉살스러운 우상도 뒤따라갔다. 48. 솔로몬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나쁜 짓을 저질렀다. 그의 아버지 다윗과 달리 여호와를 따르는 일에 있는 힘을 다하지 않았다. 그때 솔로몬은 예루살렘 맞은편 산 위에 그모스, 곧 모압의 밉살스러운 우상을 위해 높은 곳, 산당을 만들었다. 몰렉, 곧 암몬 사람들의 밉살스러운 우상을 위해서도 만들었다. 그는 외국 여자들 모두에게 그렇게 해주었다. 그 여자들은 자기네 신들에게 향을 피워 바치며 제물을 바쳤다. 49. 여호와는 솔로몬에게 화를 내셨다. 그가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따르다가 마음을 돌렸기 때문이었다. 그분은 그에게 두 번 나타나셨다. 그리고 그에게 이 일을 두고 명령하시기를 다른 신들을 따라가지 말라고 하셨다. 그러나 그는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을 지키지 않았다. 50. 여호와는 솔로몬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렇게 함으로써 나와 맺은 언약과 내가 너에게 명령한 규정들을 지키지 않았다. 그러니 나는 이 나라를 너에게서 찢어내어 그 나라를 너의 신하에게 주고 말겠다. 다만 너의 아버지 다윗을 생각해서 네가 사는 날 동안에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 대신 너의 아들의 손에서 찢어낼 것이다. 그렇지만 온 나라를 찢어내지는 않고 한 지파는 너의 아들에게 줄 것이다. 나의 종 다윗과 내가 고른 예루살렘 때문이다. 51.
솔로몬에 맞선 사람들. 여호와는 솔로몬의 적으로 에돔 사람 하닷을 일으키셨다. 그는 에돔 임금의 후손이었다. 다윗이 에돔에 있을 때였다. 요압 사령관이 죽은 병사들을 묻어 주려고 올라갔다가 에돔에 있던 남자를 모두 쳐 죽였다. 요압이 온 이스라엘과 함께 거기에서 6달을 살면서 에돔에 있던 남자를 모두 죽였던 것이다. 하닷은 자기 아버지의 신하인 에돔 사람들과 함께 달아나 이집트로 갔다. 52. 그때 하닷은 어린아이였다. 그들은 미디안에서 일어나 바란으로 갔다가 바란에서 사람들을 데리고 이집트로 갔다. 이집트 임금 파라오에게 가니 파라오가 그에게 집을 주고 먹을거리를 대주고 땅을 주었다. 53. 하닷은 파라오의 눈에 쏙 들었다. 파라오는 자기 아내의 동생을 하닷에게 아내로 주었다. 다흐브네스 왕비의 동생이었다. 다흐브네스의 동생은 하닷에게 그누밧이라는 아들을 낳아주었다. 다흐브네스가 그를 파라오의 왕궁에서 길렀다. 그누밧은 파라오의 왕궁에 살면서 파라오의 아들들 가운데서 지냈다. 54. 하닷이 이집트에서 소식을 들었다. 다윗이 조상과 함께 누웠고 요압 사령관이 죽었다는 것이다. 하닷은 파라오에게 말했다. 나를 보내주십시오. 내 나라로 가려고 합니다. 파라오는 그에게 말했다. 나 하고 있으면서 뭐가 아쉬웠소. 그대 나라로 가게 해달라니요. 그가 말했다. 아닙니다. 그렇지만 꼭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55. 또 하나님은 솔로몬의 적으로 엘랴다의 아들 르손을 일으키셨다. 그는 자기 주인 소바 임금 하닷의 쓰렉에서 도망쳤던 사람이다. 다윗이 소바 사람들을 죽일 때에 르손이 사람들을 모아 그 떠도는 무리의 두목이 되었다. 그들은 다마스쿠스로 가서 그곳에 살면서 다마스쿠스를 다스렸다. 르손은 솔로몬이 살아있는 내내 이스라엘의 적이었다. 하닷의 괴롭힘에 더해 르손도 이스라엘을 끔찍이 싫어했다. 그는 시리아의 임금이 되었다. 56. 여호와께서 여로보암에게 말씀하시다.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은 스레다에서 온 에브라임 사람이었다. 어머니의 이름은 스루아이고 남편 여인 여자였다. 57. 여로보암은 솔로몬의 신하였지만 결국 임금에게 맞서 일어났다. 그가 임금에게 맞서 일어난 일은 이러하다. 솔로몬은 밀로를 짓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도시에서 금이 간 곳을 메웠다. 여로보암이란 사람은 뛰어난 인물이었다. 솔로몬이 이 젊은이를 보니 일을 잘하는 사람이었다. 그래서 그에게 요셉 집안이 하는 모든 힘든 일을 살피도록 맡겼다. 바로 그 무렵이었다. 여로보암이 예루살렘에서 나오고 있었다. 그때 실로 사람인 아히야 예언자가 길에서 그를 만났다. 그는 새 옷을 걸치고 있었다. 그들 둘만 들판에 있었다. 58. 아히야는 걸치고 있던 새 옷을 잡아 12조각으로 찢었다. 그러고 나서 여로보암에게 말했다. 10조각은 그대가 가지시오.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소. 나는 솔로몬의 손에서 이 나라를 찢어낼 것이다. 그래서 너에게 10지파를 줄 것이다. 그러나 한 지파는 솔로몬에게 남아있을 것이다. 나의 종 다윗을 위해서, 또한 내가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가운데서 고른 도시 예루살렘을 위해서이다. 59.
그들이 나를 저버리고 시돈의 여신 아슈타르테, 모압의 신 그모스, 암몬 사람들의 신 밀곰에게 엎드려 절했기 때문이다. 그들이 나의 길로 걷지 않았기 때문이다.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과 달리 내가 보기에 올곧게 살지 않고 나의 규정과 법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이다. 60. 그러나 나는 온 나라를 그의 손에서 빼앗지는 않을 것이다. 나의 종 다윗을 봐서 그가 사는 동안은 늘 그를 우두머리로 세워둘 것이다. 다윗은 내가 고른 사람으로서 나의 명령과 나의 규정을 지켰다. 나는 그의 아들의 손에서 나라를 빼앗아 너에게 줄 것이다. 10지파를 줄 것이다. 그의 아들에게는 한 지파를 줄 것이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나의 앞에서 나의 종 다윗에게 늘 등불이 있게 하겠다. 그 도시는 나의 이름을 두려고 내가 골라둔 곳이다. 61. 너는 내가 붙들어 주어 너의 마음대로 다 다스리게 해주겠다. 너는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임금이 될 것이다. 내가 너에게 명령하는 것을 네가 다 듣고 나의 길로 걷는다고 하자. 나의 종 다윗처럼 너도 내가 보기에 올곧게 살면서 나의 규정과 명령을 지킨다 하자. 그러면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다. 내가 다윗에게 지어주었던 것처럼 튼튼한 집을 너에게 지어주겠다. 너에게 이스라엘을 주겠다. 이런 일 때문에 내가 다윗의 후손을 힘겹게 할 것이다. 다만 계속 그러지는 않을 것이다. 62. 솔로몬은 여로보암을 죽이려고 찾았다. 여로보암은 일어나 이집트로 달아나서 이집트 임금 시삭에게로 갔다. 그는 솔로몬이 죽을 때까지 이집트에 있었다. 63. 솔로몬이 죽다. 솔로몬에 관한 나머지 일과 그가 했던 모든 일과 그의 지혜는 솔로몬의 역사 기록에 적혀 있지 않은가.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온 이스라엘을 다스린 햇수는 40년이다. 솔로몬은 자기 조상들과 함께 누워 자기 아버지 다윗의 도시에 묻혔다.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그를 이어 임금이 되었다. 목차로 이동. 64. 동행 묵상 첫째 해 7월 8일 열왕기상 11대 1물결표 43분의 43절. 메시지 성경 열왕기상 11장. 솔로몬이 하나님을 저버리다. 솔로몬 왕은 여자에 집착했다. 바로의 딸은 그가 사랑한 많은 이방 여인들, 모압, 암몬, 에돔, 시돈, 헷 여인들 가운데 첫 여자에 불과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너희는 그들과 결혼해서는 안 된다. 그들이 너희를 꾀어 그들의 신들을 섬기게 할 것이다. 라고 분명히 경고하셨지만 그는 주변 이방 나라들에서 여인들을 취했다. 솔로몬은 자신의 마음을 빼앗은 그 여인들을 포기하지 않았다. 65. 그는 700명의 왕비와 300명의 후궁, 모두 합해 1000명의 아내를 두었다. 과연 여인들이 그를 꾀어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했다. 솔로몬이 늑자 아내들은 자기들의 이방신들로 그를 꾀었고 결국 그는 하나님을 저버리게 되었다. 그는 아버지 다윗과 달리 하나님께 끝까지 신실하지 못했다. 솔로몬은 시돈의 창녀 여신 아스다롯과 암몬의 혐오스러운 신몰렉을 가까이 했다. 66. 솔로몬은 공공연히 하나님을 거역하면서 아버지 다윗이 걸어간 길을 따르지 않았다. 더 나아가 그는 예루살렘 동쪽 산의 모압의 혐오스러운 신 그모스와 암몬의 혐오스러운 신 몰렉을 섬기는 산당들을 지었다.
그는 자신의 모든 이방 아내들을 위해 그와 같은 산당을 지었다. 그들이 바친 제사의 연기와 냄새가 그 땅을 더럽혔다. 67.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버렸으므로 하나님께서 그에게 진노하셨다. 하나님께서는 두 번이나 그에게 나타나셔서 다른 신들을 가까이 하지 말라고 분명히 명령하셨지만 솔로몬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았다. 68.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이런 식으로 믿음을 저버리고 내 명령대로 행할 뜻을 보이지 않으니 내가 네게서 나라를 빼앗아 다른 사람에게 넘겨줄 것이다. 다만 내 아버지 다윗을 생각해서 내 생전에는 그리하지 않겠다. 하지만 내 아들이 대가를 치를 것이니 내가 그의 손에서 나라를 빼앗을 것이다. 그러나 내 종 다윗과 내가 택한 성 예루살렘을 생각하여 다 빼앗지는 않고 한 지파를 남겨둘 것이다. 69. 하나님께서 에돔 왕의 후손 하닷을 일으키셔서 솔로몬을 대적하게 하셨다. 예전에 다윗이 에돔을 멸할 때 군사령관 요압이 죽은 사람들을 묻으러 갔다가 에돔의 남자들을 모두 쳐 죽인 일이 있었다. 요압과 그 군대는 그곳에 6달 동안 머물면서 에돔의 모든 남자를 철저하게 죽였다. 70. 당시 소년이었던 하닷은 자기 아버지 밑에서 일하던 에돔 사람 몇몇과 함께 피신했다. 피난길에 오른 그들은 미디안을 지나 바란으로 갔고 거기서 사람을 좀 더 모아 이집트로 가서 이집트 왕 바로를 만났다. 71. 바로는 하닷에게 집과 양식은 물론 땅까지 내주었다. 바로는 그를 아주 좋아해서 자기 아내 다브네스 왕비의 동생을 아내로 주었다. 그녀는 하닷과 결혼하여 그누밧이라는 아들을 낳고 왕족처럼 길렀다. 그누밧은 바로의 자녀와 함께 궁에서 자랐다. 72. 이집트에 살던 하닷은 다윗과 군사령관 요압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바로에게 가서 말했다. 왕의 축복 속에 저를 보내주십시오. 제 나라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이유가 무엇이오? 바로가 말했다. 어찌하여 이곳을 떠나려 하오? 그대 마음에 거슬리는 것이 있소. 하닷이 말했다. 모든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고향 땅으로 가고 싶습니다. 저를 보내주십시오. 73. 솔로몬의 적들이 일어나다. 그 후에 하나님께서 다른 적을 일으키셔서 솔로몬을 대적하게 하셨다. 그는 엘리아다의 아들 르손으로 일찍이 자기 주인 소바왕 하다데셀에게서 도망친 사람이었다. 다윗이 아람 사람을 죽인 뒤에 르손은 무법자들을 모아 그들의 지도자가 되었다. 나중에 그들은 다마스쿠스에 정착했는데 거기서 르손은 결국 왕이 되었다. 하닷처럼 르손도 솔로몬이 살아있는 동안 이스라엘을 괴롭혔다. 그는 아람을 다스리는 왕이었고 이스라엘을 미워했다. 74. 그러다가 결정적인 사건이 터졌다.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왕에게 반역한 것이다. 그는 스레다 출신의 에브라임 사람으로 그의 어머니는 스루아라는 과부다. 75.
그는 솔로몬 밑에서 왕을 섬기던 사람이었다. 그가 반역한 이유는 이러하다. 전에 솔로몬은 외곽 방어시설, 밀로를 짓고 아버지 다윗 때부터 파손되어 있던 요새들을 복구했다. 그 건축 기간 중에 여로보암은 강하고 실력 있는 자로 돋보였다. 솔로몬은 젊은 그가 일을 잘하는 것을 보고 요셉 지파의 노역자 전부를 그의 손에 맡겼다. 하루는 여로보암이 예루살렘에서 나와 길을 가다가 실로의 예언자 아히야를 만났다. 그는 새 옷을 입고 있었는데 외딴 길목에 그 두 사람밖에 없었다. 76. 아히야는 자기가 입고 있던 새 옷을 벗어 12조각으로 찢었다. 그러고는 여로보암에게 말했다. 이 중에서 10조각을 가지십시오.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내가 하려는 일을 보아라. 내가 솔로몬의 손에서 나라를 빼앗아 너에게 10지파를 넘겨줄 것이다. 내 종 다윗과 내가 특별히 택한 성 예루살렘을 생각하여 솔로몬에게 한 지파는 남겨둘 것이다. 77. 이렇게 하는 이유는 그가 나를 버리고 가서 시돈의 여신 아스다롯과 모압의 신 그모스와 암몬의 신 몰렉을 섬겼기 때문이다. 그는 내가 일러준 대로 살지 않았고 내가 원하는 일을 행하지 않았으며 그의 아버지 다윗과 달리 내 지시에 따르지도 명령에 순종하지도 않았다. 78. 그러나 나는 그에게서 나라를 모두 빼앗지는 않을 것이다. 다윗은 내가 택한 자요 내 지시와 명령에 순종했으니 내 종 다윗을 보아 내가 솔로몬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그와 함께할 것이다. 그러나 그 후에는 그의 아들의 손에서 나라를 빼앗아 너에게 10지파를 넘겨줄 것이다. 한 지파는 그의 아들에게 남겨주어 내가 내 이름을 기념하기 위해 택한 성 예루살렘에 내 종 다윗에게 한 약속의 증거를 보존할 것이다. 79. 그러나 내가 너를 내 손안에 두었다. 너는 마음껏 다스려라. 네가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다. 네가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내가 보여주는 길을 따라 살고 내 종 다윗이 한 것처럼 내 지시에 따르고 명령에 순종하여 나를 기쁘게 하면 어떠한 일이 있어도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다윗에게 한 것같이 너에게도 견고한 나라를 지어줄 것이다. 이스라엘이 내 것이 될 것이다. 내가 다윗의 자손에게 고통과 괴로움을 내리겠지만 그 시련이 영원히 계속되지는 않을 것이다. 80. 솔로몬이 여로보암을 암살하라고 명령하자 여로보암은 이집트 왕 시삭에게로 도망가서 숨었다. 그는 솔로몬이 죽을 때까지 거기서 망명 생활을 했다. 81. 솔로몬의 나머지 생애와 통치, 그가 행한 모든 일과 지혜는 솔로몬 연대기에서 읽을 수 있다. 솔로몬은 예루살렘에서 40년 동안 온 이스라엘을 다스렸다. 그는 죽어서 아버지 다윗의 성에 묻혔다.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목차로 이동. 82. 동행 묵상, 첫째 해 7월 8일, 열왕기상 11대 1물결표 43분의 43절.
저녁 묵상. 1. 오늘의 말씀이 나를 어떻게 변화시켰나요? 성화 신호 등으로 오늘의 삶을 점검하세요. 성경을 읽고 이웃 사랑을 실천함, 성경을 읽었지만 사랑을 실천하지 않음, 성경을 읽지 않음. 2. 꿈에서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바라며 기도하세요. 목차로 이동. 83.